성천상은 우리 사회의 음지에서 병마와 싸우고 있는 어려운 이웃을 위해서 묵묵히 인술을 베풀고 있는 참 의료인을 발굴하고 격려하는 취지에서 제정하였습니다.
국적과 민족을 초월한 참된 인술로 세상을 따뜻하게 밝히는 이 시대의 참 의료인들. JW 성천상은 생명 존중을 몸소 실천하며 인류복지 증진에 공헌하는 의료인들의 숭고한 정신과 진정성 있는 행동을 격려하고 응원하고 있습니다. JW 성천상의 뿌리는 바로 생명을 가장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JW의 생명존중 정신입니다. 창업자인 성천 이기석 선생이 평생 실천했던 생명존중의 정신을 널리 확산시키고자 이종호 명예회장이 2011년 중외학술복지재단을 설립하고 2012년 JW 성천상을 제정하였습니다. 생명존중과 도전정신의 경영이념 아래 60여 년간 약다운 약을 만들어 국민 건강을 지키는 제약보국의 실현에 앞장섰던 이종호 명예회장. 그는 필수 의약품부터 혁신 신약까지 대한민국 제약산업의 선진화와 보건의료 기반 향상에 평생을 바쳤습니다. 또한 질병뿐만 아니라 마음까지 치유하는 건강한 사회를 만들어 국가 사회 발전에 공헌하고자 앞장섰습니다. 이종호 명예회장의 이러한 신념과 의지로 JW 성천상은 2013년 제1회 수상자를 시작으로 매년 음지에서 생명존중 정신을 실천하고 있는 참의료인의 공적을 치하해왔습니다. 시상 대상을 의사에서 의료인과 의료단체까지 점차 확대해왔으며 2022년 10주년을 거치며 상의 기반을 더욱 공고히 하였습니다. 어려운 여건에도 그늘진 곳에 인술을 베풀며 나눔과 사랑을 실천해온 수상자들. 매 순간 생명의 소중함을 가장 앞에 두었던 수상자들의 숭고한 정신은 JW 성천상을 통해 우리 사회의 큰 울림으로 퍼져나갔습니다.
JW 성천상은 공정하고 투명한 상 운영을 위해 지역별, 대학별 의료계에 존경받는 인사들로 구성된 위원회를 통해 수상자를 결정하고 있습니다. 또한 명확한 운영 규정과 심사 기준을 마련해 시상의 공정성과 독립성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JW 성천상 후보자는 서류 심사, 현장 방문 조사, 최종 종합평가 3단계 심사 과정을 거치며 이후 이사회 심의를 거쳐 수상자가 최종 결정됩니다.
JW 선천상위원회는 3차에 걸친 심사 과정을 통해 엄격하고 공정하게 수상자를 선정하고 있으며 후보자들의 헌신과 희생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JW 선천상은 앞으로도 생명 존중을 실천하고 있는 참 의료인과 단체를 지속적으로 발굴하는 데 앞장서서 그들의 뜻깊은 행보에 힘을 보탤 것입니다.
사랑과 나눔이 바탕이 된 참인술로 메마른 곳에 희망을 적시며 세상을 활짝 피우는 참의료인들. 생명 존중의 정신과 맞닿아 있는 그들의 숭고한 삶이 있기에 우리 사회는 어제보다 더 나은 내일로 한 걸음씩 나아가고 있습니다. 더 많은 의료인들이 더 큰 사랑을 우리 사회에 나눌 수 있기를 소망하며 JW 성천상은 상을 제정한 이종호 명예회장이 평생 동안 실천한 생명존중 정신으로 참의료인들과 함께 더 나은 세상을 향해 나아가겠습니다.